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 중요한 국가적 현안들과 관련된 두 편의 언론인 칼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글은 원로 언론인인 류근일 전 조선일보 주필이 최근 북한 무인기 침투 사건과 관련해서 우리 군의 문제점, 그리고 문재인 정권 시절에 완전히 무너뜨린 군대다운 군대에 대한 중요성, 이런 부분을 강조한 내용입니다. 이어서 소개해드릴 글은 최근 국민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고 있는 문재인 정권 시절의 통계 조작 의혹과 관련해 동아일보 경제부장 출신인 박중현 동아일보 논설위원이 조목조목 질타한 그런 칼럼입니다. 두 편의 칼럼이 모두 주제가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고 또 충분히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만한 내용, 더구나 오늘 나온 칼럼들이라는 점에서 두 편을 모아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류근일 주필이 인터넷 매체 뉴데일리에 오늘 쓴 북한 무인기 침투 사건과 관련된 칼럼입니다. 이 칼럼에서 류근일 주필은 문재인 정권 시절에 대한민국 군대가 아주 형편없이 무너졌다면서 사실상 일방적 무장해제가 이루어졌고 군대가 군대 같지 않은 이상한 군대가 되어버렸다고 질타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윤석열 정권 출범 이후에 해야 될 일 중에 중요한 일이 하나가 군대다운 군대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라면서 이렇게 하려면 거짓 평화의 속임수부터 불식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류근일 주필의 북한 무인기 침투 사건 관련 칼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무인기 침투를 보면서 왜 6.25 남침이 연상됐을까? 둘 사이에 약간의 공통성이 있어 보여서였다. 허를 찔렸다는 점, 우리 측의 대비가 전혀 안 돼 있었다는 점 등. 6.25 직전 군 고위층은 전쟁이 나면 점심은 해주에서 저녁은 평양에서 먹겠다고 호언장담했다. 북은 그러나 남침 사흘 만에 서울을 점령했다. 이번에도 우리는 무기 수출국이다 라며 뻐기고 있었다. 북은 그러나 용산 대통령실까지 날아와 사진을 찍어 갔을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북한 무인기를 단 한 대도 격추하지 못했다. 무인기를 격추할 때 우리 쪽 민간 피해를 최소화할 레이저 무기나 jamming 수단도 2025년 이후에나 갖출 것이라 한다. 여기서 말하는 jamming은 전파 방해, 교란을 의미합니다. 이러니 일단은 당하지 않을 수가 있었겠나.
북은 줄곧 우리에 대해 비대칭 전력을 구사하곤 했다. 누가 김신조 부대가 청와대 근처까지 침투하리라 예상이나 했던가. 무인기가 용산까지 온 것도 결국은 예상을 뛰어넘은 의외였다. 적의 의외의 수를 우려하고 그것에 대비하는 것, 이 치열함이 나태한 사람들에겐 없다. 그런 세력은 항상 당하고 졌다. 베트남 비좌파 정권들이 그렇게 패망했다. 사이공 최후의 날은 나태한 사람들이 맞은 과보였던 셈이다. 한국인들은 물론 나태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 부지런함을 대북 군사안보에 쏟은 비율은 기업 활동에 비해 그렇게 크진 않았던 게 사실 아닐까. 이렇게 하면서 이 다음부터는 그동안 우리나라의 역대 정권, 특히 좌파 정권, 더구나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안보를 무력화시켰는지를 하나하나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어갑니다. 1950년대에서 1980년대까지만 해도 그래도 열심히들 했다. 1990년대 이후 이른바 문민시대가 오면서부터, 특히 자칭 진보 정권이 들어서면서부터 풍조가 급격히 바뀌었다. 그러니까 문민시대가 오면서부터라고 하는 것은 김영삼 정부부터를 말하는 것이고, 자칭 진보 정권이 들어서 완전히 풍조가 바뀌었다고 하는 것은 김대중 정권 이후를 말하는 것입니다. 평화를 원하면 전쟁에 대비하라는 상식이 완전히 깨져나간 것이다. 무장해제, 그것도 일방적 무장해제를 마치 평화인 양 세뇌하는 썰이 일세를 풍미했다. 군대를 폄훼하고 주적 개념을 없애고 엄마들이 지휘관에게 전화질이나 하고 삼성 장군에게 수갑을 차게 하고, 그는 나중에 무죄 판결을 받았다. 또 다른 장군은 모멸감에서 투신자결을 하게 만들고, 시민운동가라는 자가 병영안을 멋대로 휘젓고 다니고, 이런 해체주의의 연장선에서 문재인은 김정은과 만나 이른바 9.19 합의란 걸 맺었다. 휴전선 근방을 아예 빈터로 만들어버린 짓이었다. 북엔 이롭고 우리에겐 해로운 것이었다. 한미연합군은 훈련조차 변변히 하지 않았다. 우리 군도 그랬다. 북한 무인기 5대가 군사 분계선을 유유히 넘나드는데도 그중 한 대도 떨어뜨리지 못한 어이없음을 두고 미국의 한 군사 전문가는 경고했다. 거기 생화학 무기라도 실려 있었더라면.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끔찍한 일이죠. 만약에 그 북한 무인기에 생화학 무기가 실려 있어서 서울 상공에서 투하했다고 생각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말 군은 이번 이 건과 관련해서는 입이 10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물론 군만의 책임은 아니죠. 문재인 정권 시절에 제대로 군인다운 군인들은 다 내쫓아버리고 말도 안 되는 서욱 같은 그런 자가 육군 참모총장하고 국방장관하고 그러면서 온갖 무장해제를 다 시켜놨으니까 다른 장군들, 영관급, 위관급까지 심지어 일선 병사들까지 어디 제대로 군대다운 군대가 됐겠습니까? 이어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 대통령은 27일 국무회의에서 2017년부터 드론에 대한 우리 군의 대비와 훈련이 전무했다고 지적하며 이 사건을 계기로 북한의 드론에 대응할 드론 부대 창설을 앞당기라고 지시했다. 2017년이 언제입니까? 바로 2017년 5월이 문재인이 대통령 업무를 시작한 그게 바로 2017년입니다. 2016년에 그 말도 안 되는 부당한 탄핵 정변 하고 나서 2017년에 문재인 정권이 출범했죠. 그때부터 이 드론에 대한 훈련을 아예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이게 지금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어갑니다. 이에 따라 국방부는 28일 국방예산 중 5,600억 원을 드론 탐지와 레이저 대공무기 등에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다. 그러자 야당 의원들이 벌떼처럼 들고 일어났다. 문재인 정부 국정상황실장을 역임한 문재인의 신복 윤건영 의원이 앞장섰다. 문재인 정부 시절인 2018년 육군이 드론봇 전투단을 창설했고 초소형 드론을 잡는 무기체계도 작년 6월에 시범 운용을 했다며 있는 시스템과 전투단도 제대로 작동하지 못한 것은 윤정부 잘못, 대체 언제까지 전임정부 탓할 거냐고 핏대를 세웠다. 김태년, 박용진, 전용기 의원 등도 갑자기 안보애국투사가 된 양 비슷한 내용의 비난 발언을 쏟아냈다. 언뜻 들으면 그럴싸하게 들린다. 그런데 과연 그런가? 전용기 의원이 윤 정부를 비난하며 밝힌 자료를 봐도 이런 공격은 말장난에 불과하다. 올해 10월 기준 대한민국 육군은 2,500여 대의 드론을 운용 중이다. 정찰 드론 650여 대, 공격 드론 40여 대, 작전 지원 드론 150여 대, 교육훈련 드론 950여 대, 전투 실험 드론 600여 대다. 2018년 창설했다는 드론봇 전투단은 지상작전사령부 산하 지상정보다 예하란다. 그것도 최고 지휘관 대령 휘하에 80여 명 규모. 이게 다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또 있다는 것도 드러났다. 비호 복합 운용 실태 문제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정부 고위 소식통은 비호 복합은 2014년 북한 소형 무인기 사건 이후 무인기 요격 능력을 포함해 2015년 이후 배치한 것인데 문재인 정부 5년 내내 운용 시스템 구축 및 훈련이 안 돼 있었던 것으로 군이 파악했다면서 윤 대통령은 이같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이 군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격노한 것이라고 말했다고 한다.
비호복합은 레이더로 최대 20km 밖에서 무인기를 잡고 3km 내 무인기는 격추할 수 있는 대공 무기체계다. 하지만 이런 첨단 장비를 배치해놓고도 지난 5년간 제대로 운용 훈련을 하지 않아 북한 무인기가 서울까지 내려오고 다시 북으로 돌아가는 5시간 내내 사용을 못했단다. 그렇다면 드론 잡는 무기와 부대는 없고 또 대비하지 않았다는 게 이번 사태로 여실히 증명된 것이다. 야당 의원이 목청 높여 공개한 이런 비난은 국방 전문가 아니더라도 드론 방공과는 거리가 먼 것임을 알 수 있을 것이다. 드론 운용과 드론 방공조차 구분 못하는 수준 아닌가. 문재인 정부가 만든 드론 부대는 육군 작전 지원부대 아닌가. 윤석열 정부가 신규 창설을 말하는 드론 부대는 드론 방공부대를 말하는 것 아닌가. 이런 초보적 사실관계도 모르면서 그저 잘하는 건 선동질 뿐이다. 그러니까 이 좌익정당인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이재명 세력이 하는 짓이 늘 이런 짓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꼼꼼히 살펴보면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데 입으로만 온갖 선동들을 해내는 겁니다. 이걸 야당 때도 그랬고 심지어 집권 여당 때도 그랬고 다시 야당 되니까 지금 더 심하게 하고 있죠. 이어갑니다. 문재인 정부 국방부는 드론 방공에 대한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않았다. 북한 드론에 유인당한 대한민국 하늘을 육군이 방어할지 공군이 방어할지 정해놓은 게 있기는 한지 의문이다. 윤석열 정부 국방부는 지금 육군이 할지 공군이 할지 그것부터 고민하고 있을 것이다. 이제 결론은 자명하다. 이 사태를 군대다운 군대 만들기의 계기로 삼아야 한다. 군장병들이 열심히 하는 것 물론 잘 안다. 그러나 지난 문민 좌익 세상을 통해 군을 우습게 여긴 외부뿐 아니라 군 내부에도 그 나름의 흠결이 있었다면 그걸 이 기회에 말끔히 씻어버려야 한다. 실제로 군 내부의 사관학교 출신 중에도 자기 출세하겠다고 좌익 정권 때마다 거기에 빌붙어서 별짓을 다한 나라 안보를 무너뜨린 군인들도 적지 않죠. 김대중 때도 있었고 노무현 때도 있었고 문재인 때는 더 많았던 것 같고 제대로 군인 같지도 않은 군인 장교들을 철저히 숙정해내는 것도 중요한 과제라고 할 것입니다. 류근일 주필의 칼럼 후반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강, 사기, 전투훈련, 무기체계, 임전태세, 군 고위층 인사혁신 등 모든 분야에서 군대다움을 강화해야 한다. 의회 기습을 받아 백발을 쏘고서도 아무 성과가 없었다면 그게 예사로 칠 일인가? 이스라엘 같았으면 이럴 때 어떻게 했을까?
거짓 평화의 속임수부터 불식해야 한다. 강하게 나가면 북을 자극하려 하는 따위의 문약과 열패감을 퇴치해야 한다. 군 스스로는 자긍을 회복해야 할 때다. 분발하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군. 국민은 귀관들을 신뢰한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그런 류근일 전 조선일보 주필이 북한 무인기 침투 사건과 관련해 오늘 쓴 칼럼입니다. 이어서 동아일보 박중현 논설위원의 소주성보다 고약한 통계 주도 성장이라는 제목의 칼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중현 논설위원은 이 칼럼에서 문재인 정권 시절 소위 경제정책이라고 걸었던 소득주도 성장, 약칭 소주성이라고 있죠. 그게 문재인 정권의 핵심 경제정책이 아니고 통계를 사실상 조작해서 하는 통계 주도 성장, 통계 조작을 통해서 숫자만 사기치는 그게 문재인 정권의 경제정책 본질이 아니었나, 이렇게 통렬히 질타하고 있습니다. 박중현 위원의 칼럼은 다음과 같습니다. 너희 그거 알아? 통계 방식이 달라서 그렇지 미국식으로 따지면 소련 GDP 국내 총생산이 미국보다 훨씬 많다고. 1980년대 대학가 운동권 선배들이 신입생을 앉혀놓고 반미 교육을 하면서 대단한 비밀이라도 알려주는 양 하던 말이다. 당시 많은 좌파 지식인들도 비슷한 환상을 갖고 있었다. 물론 1991년 소련 붕괴 후 새빨간 거짓말로 드러났다. 철의 장막을 떨치고 본 소련 경제는 외부에 알려진 것보다도 훨씬 형편없었다. 생산과 분배를 당 중앙이 통제하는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모든 보고 단계마다 통계가 분식되는 일이 벌어졌다. 실현 불가능한 목표를 하달받고 달성 못하면 질책당하는 하급자들로선 대안도 없었다. 전국적으로 제로 코로나 반대 시위가 발생하자 허겁지겁 위드 코로나 체제로 전환한 중국에선 지금도 비슷한 일이 생긴다. 화장장이 미어 터져도 정부가 발표하는 사망자 숫자는 턱없이 적다. 비판이 쏟아지자 결국 중앙정부 차원의 통계 발표를 중단했다. 문재인 정부에서 소득주도 성장, 약칭 소주성, 부동산 정책의 실패를 감추기 위해 많은 통계가 문재인 정부에서 소득주도 성장과 부동산 정책의 실패를 감추기 위해 많은 통계가 분식됐다는 의혹이 커지고 있다. 소득, 고용, 집값 등 주요 통계, 청와대 관계자들이 부당하게 개입했는지에 대한 감사원 조사가 마무리 단계다. 의심스러운 정황이 많아 알고 보니 문정부의 진짜 경제정책은 소주성이 아니라 통주성, 통계주도 성장이라는 농담까지 나왔다.
제일 이상한 일은 2018년 황수경 통계청장 교체를 전후해 벌어졌다. 문정부가 소주성 기조에 따라 최저임금을 16.4%나 올린 그해 1분기에 저소득층 소득이 급감하고 소득 격차가 최악으로 벌어졌다는 통계가 나왔다. 당시 문 대통령은 한국보건사회연구원 보고서 등을 근거로 최저임금 인상의 긍정적 효과가 90%라고 반박했다. 얼마 뒤 취임한 지 13개월밖에 안 된 황 청장이 바로 그 보고서를 쓴 강시묵 청장으로 교체됐다. 좋은 통계를 만들어 보답하겠다고 한 강 청장 취임 후 가계소득 통계 방식이 바뀌어 그 이전과 소득 분배 수준을 비교할 수 없게 됐다. 나중에 비정규직 제로 정책을 펴는 정부에서 비정규직이 사상 최대가 됐다는 통계가 나오자 강 청장은 비정규직 분류 방식이 바뀌어서라고 했다. 백미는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2020년 국회에서 한 집값 발언이었다. 그는 한국부동산원 전국 통계를 들어 문정부 3년간 11% 정도 올랐다고 알고 있다고 했다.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은 같은 기간 서울 전체 집값 34%, 서울의 아파트값은 52% 올랐다고 분석했다. 정부는 통계 방식 차이라고 했지만 어느 쪽이 진실인지 헷갈리는 사람은 없었다. 어느 쪽이 진실인지 헷갈리는 사람은 없었다는 것은 그 당시 문재인 정권 시절에 집값 폭등을 모든 사람이 다 경험하고 옆에서 보고 있으니까 당연히 어느 쪽 통계가 진짜고 어느 쪽 통계가 사기인지 누구도 다 알 수 있었다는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김현미가 한 말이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그 당시 눈 뜬 사람은, 그리고 옆에 집값 올라가는 것을 지켜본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다. 지금 이야기입니다. 이어갑니다. 통계가 아니어도 대통령 발언 속 숫자의 진위 논란이 지난 정부에서 끊이지 않았다. 작년 1월 문 전 대통령이 신년사에서 2020년 한국 성장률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국 가운데 1위라고 자랑했는데 다른 나라 통계가 모두 나온 뒤 확인된 순위는 6위였다. 그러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을 했어요. 문재인은. 경제 쪽에서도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재인의 거짓말 이렇게 해서 권순활TV 초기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문재인이 입에서 나온 말 중에 거짓말이 아닌 게 도대체 얼마가 되느냐는 농담이 나올 정도로 문재인은 대통령으로서 대놓고 중요한 사항들을 거짓말을 해댄 사람이었습니다. 박중현 논설위원의 칼럼 마지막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전 정부에서도 성장률을 반올림하는 수준의 통계 마사지는 있었다. 하지만 문정부처럼 통계 체계를 조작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적은 없다.
세상엔 세 종류 거짓말이 있는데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 그리고 통계라는 마크 트웨인의 말이 현실이 될 때에는 꼭 필요한 조건이 있다. 그릇된 정책을 선택해놓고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했니라고 다그쳐 묻는 절대 권력 앞에서 통계라는 정책의 거울은 자주 거짓말을 한다. 역대급 좌파 경제정책을 추진한 정부에서 생긴 일이라는 것도 우연으로 보기 어렵다. 그래서 통주성, 즉 통계주도 성장은 실패한 소주성, 즉 소득주도 성장보다 더 고약하다. 박중현 논설위원이 마지막 부분에서 소개한 이 마크 트웨인의 이 말 참 중요한 말이죠. 그리고 통계 조작과 관련돼서 종종 인용되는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에는 세 가지 종류의 거짓말이 있는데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 그리고 통계. 그러니까 통계를 갖고 장난을 치면 엄청난 거짓말을 하게 된다는 그런 뉘앙스가 깔려 있습니다. 오늘 두 편의 칼럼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